뻔뻔한 저희 시어머니 때문에 얼마 전엔 경찰까지 찾아오고 아주 난리도 아니었어요. 큰 집안 싸움으로 번질 뻔했지요. 친정에서는 사돈알기를 얼마나 우습게 알아서 저러는 거냐며 저한테 이혼까지 생각해보라고 할 정도로 기분이 상해 있었죠. 지금은 어찌어찌 잘 해결이 되긴 했습니다. 시어머니 때문에 풍파가 있긴 했지만 솔직히 이혼까지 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저랑 남편 두 사람 사이에는 그렇다 할 문제가 없었거든요. 아직도 친정 부모님은 앙금이 남아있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일이 해결되었고 당사자인 제 동생 또한 이젠 괜찮다고 하니 잘 해결되어서 참 다행이구나 싶기도 해요. 게다가 다른 건 몰라도 이번 일을 계기로 시댁과 거리를 두게 된 지금 며느리인 제 입장에서는 오히려 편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남편이 원래도 저에게 잘하긴 했지만 이번 일로 제 동생이며 친정 부모님께도 더 잘하게 되었고요. 결과적으로는 다 잘 됐구나 그렇게 생각하려고 합니다. 신혼 때 신혼집을 시댁과 엄청 가까운 곳으로 구했어요. 차로 10분이면 도착할 거리다 보니 원치 않아도 시어머니와 마주치는 일이 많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애초에 시댁과 가까운 곳에 신혼살림을 차린 게 잘못이긴 했지만 그 당시에는 그쪽에 신혼집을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따로 없기도 했어요. 아무튼 그 덕분에 제가 여러모로 고생을 했어요. 결혼 준비할 때는 전혀 눈치도 못 챈 시어머니의 본성 때문에 말이죠. 맘고생은 물론이고 몸도 같이 고생을 했어요. 아무래도 거리가 가깝다 보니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시어머니를 막을 방법이 따로 없었거든요. 신혼 때 시어머니가 혹시나 너네들 출근해서 집에 없을 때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냐며 신혼집 비밀번호를 물어왔어요. 그땐 별다른 의심 없이 무슨 일이 벌어질지도 모른 채 비밀번호를 알려드렸죠. 그걸 시작으로 시어머니는 시도 때도 없이 신혼집에 들락날락 하셨어요. 저희들 출근해서 집에 없을 때도 자주 찾아왔습니다. 말로는 뭐 저희 맞벌이 하느라 바쁜데 밀린 집안일 좀 도와주겠다 하고 오신 거였는데 집안일을 도와준다기보단 며느리 꼬투리 잡을 거 뭐 있나 확인하러 찾아오셨던 거나 마찬가지였죠. 맘먹고 제 흠을 잡으려고 찾아오시는데 남편이 중간 역할을 잘해줬어도 역부족이었습니다. 뭐 하나 건덕지만 있으면 그 길로 저희 퇴근할 때까지 집에 눌러 앉아서 퇴근해서 지친 저를 붙잡고 살림하는 법 알려준다며 이것저것 지적을 하고 잔소리만 잔뜩 늘어놓고 집에 돌아가곤 했었죠. 한 번은 냉장고 안에 제가 해놓은 반찬을 보고 음식 맛이 뭐 그러냐며 그걸 가지고 잔소리를 했어요. 제 딴에는 언제까지 반찬 사 먹고 외식하고 그럴 수는 없으니 나름 노력해 본 거였는데 그걸 가지고 며칠 동안 잡들이를 당하니 열심히 해보려는 마음도 쏙 사라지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처음처럼 반찬 가게 반찬을 사다가 쟁여놓고 그랬는데 그 후엔 또 우리 아들 뼈 빠지게 일하는데 조미료 투성이에 몸에도 안 좋은 가게 반찬을 먹이냐며 그걸 가지고 잔소리를 하셨고 그 덕에 냉장고는 싹 다 비워버리고 집에 돌아오는 길에 남편과 만나 외식을 하고 들어오고 그렇게 했네요. 집이 가깝다 보니 장 보러 갈 때마다 저희를 불러내서 대신 계산시키는 것도 부지기수였어요. 그걸로 저희 뭐 밑반찬이라도 해주셨다면 그걸 불만이라고 하는 제가 나쁜 사람이겠지만 아들 끼니 걱정하시는 분치고 저희한테 뭐 콩나물국 한번 끓여주신 적이 없던 게 저희 시어머니였습니다. 한 번은 이대로 못 견디겠다 싶어 시어머니 모르게 비밀번호를 바꿔버린 적도 있었죠. 물론 일주일도 안 돼서 시어머니에게 다시 비밀번호를 알려줘야 했습니다. 밤낮이고 찾아와 문 두들기며 큰소리 내시고 이웃분들께 민폐를 끼치는데 다시 알려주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이 지경까지 오게 되니 잘 버티고 있다고 생각했던 제가 먼저 무너지게 되더라고요. 그나마 남편이 중간 역할을 해준다고 노력은 했지만 그것도 소용없을 정도로 제가 스트레스 때문에 고생을 했어요. 그나마 남편이 그 정도 해줬기에 버텼다는 생각이에요. 남편 아니었으면 아마 진작에 무너지고도 남았을 거예요. 아무튼 더는 남편도 이 상황을 두고 볼 수 없었나 봐요. 그냥 자기가 출퇴근 더 힘들게 하면 되는 거 아니냐 하며 그냥 집 내놓고 하루빨리 시어머니 곁을 떠나버리자고 먼저 제안을 해왔습니다. 저도 웬만하면 그냥 참겠다고 했었겠지만 정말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와 있던 상황이라 남편 제안을 받아들이고 그 주에 곧바로 부동산 찾아가 집을 내놨습니다. 어찌어찌 운 좋게 집이 생각보다 빨리 나가게 되면서 시어머니도 모르게 이사를 나갈 수 있었죠. 이사 가는 날 시어머니가 어떻게 부모한테 말도 없이 이사를 가냐며 난리법석을 떠셨지만 뭐 이미 팔려버린 집인데 별다른 방법이 없었으니 금방 포기하셨어요. 그렇게 시어머니와의 길고도 짧은 악연은 끝나는가 싶었어요. 시댁 근처에서 떠나버리니 삶의 질이 말할 것도 없이 좋아졌죠. 그렇다고 시댁과 연을 끊고 지내게 된 건 아니고 명절 때나 생신 때는 당연히 찾아가고 그랬지만 일주일에 세네 번 보는 것과 비교해본다면 1년에 세네 번 찾아뵙는 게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좋은 상황이었으니 저도 그간 쌓인 악감정은 금세 풀어버릴 수 있겠구나 싶었죠. 이사가고 몇 달간은 오히려 저도 시댁에 제 나름대로 평소보다 더 잘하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제가 모르던 문제가 하나 있었으니 그건 제 동생이었어요. 제 동생은 대학교 다닐 때부터 쭉 카페에서 아르바이트를 해왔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진로를 그쪽으로 정하게 되었어요. 관련 자격증도 취득하고 하면서 카페를 하나 창업해보겠다고 알아보고 있던 와중이었습니다. 그 시기가 저희 결혼할 시기랑 맞물렸던 상황이었고 저희가 신혼살림 차리고 살다 보니 이쪽이 주거단지 규모에 비해 경쟁도 많이 없고 어쨌든 언니인 제가 가깝다 보니 어떻게든 도움이 될 수 있지 않겠나 싶어서 저희 동네를 소개시켜줬고 동생은 저 하나만 보고 거기다가 카페를 창업하게 되었던 거예요.
동생한테 저희 동네를 소개시켜줄 적에는 저희도 그 동네에서 못해도 5년은 더 살지 않겠나 하던 상황이었죠. 그런데 시어머니와의 불화로 저희가 급하게 이사를 나가게 되면서 동생 혼자 그 동네에 남아버리게 된 상황이 돼버린 거였어요. 그 상황을 두고 동생은 저를 원망하거나 하지는 않았어요. 동생도 주변 상권을 조사해보니 저희 말처럼 경쟁도 거의 없었고 카페가 잘 될 거라 어느 정도 확신을 했던 상황이었다고. 저희가 살고 있지 않았어도 이 동네를 알았다면 응당 이쪽에 창업을 했을 거라고 미안해하지 않아도 된다고 해왔어요. 시어머니와의 문제야 고부간의 문제지 그게 동생인 자기랑은 아무 관계도 없는 거 아니겠냐고 말해왔고 저도 남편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설마 시어머니가 그렇게까지 하겠어 하고 생각을 했어요. 저희가 또 한 번 시어머니를 과소평가했던 거였죠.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런 상황을 얼마 전까지는 전혀 모르고 있었어요. 동생은 장사가 엄청 잘 돼서 조만간 갑부가 될 것 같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해왔기도 해서 시어머니랑은 아무런 문제가 없는 거구나, 다행이다 하고 생각하고 있었죠. 그런데 사실은 그게 아니었던 거예요. 동생이 몇 달 동안 버티고 버티다 못해 얼마 전에 저한테 먼저 연락을 해왔어요. 문제는 뭐 말 안 해도 뻔하죠. 저희 시어머니 때문이었습니다. 동생이 가게 오픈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시어머니가 가게에 찾아왔었답니다. 커피 한 잔을 주문했는데 당연한 듯 계산을 안 하고 자리로 가서 앉아버렸다 하더라고요. 동생은 그래도 오픈 초반이고 커피 한 잔인데 뭐 괜찮겠지 하는 마음으로 그냥 음료수를 내줬다고 하더라고요. 문제는 그날 이후로 시어머니가 매일같이 찾아와 당연한 듯 공짜로 커피 한 잔씩 가져갔다고 하는 거예요. 동생도 점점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고 기분이 나쁘긴 했지만 괜히 자기 때문에 안 그래도 안 좋은 저와 시어머니 관계가 더 나빠질 수도 있겠다 싶기도 하고 괜히 자기 때문에 시어머니가 저를 또 못 살게 굴지는 않을지 그런 걱정이 돼서 아무 말 않고 있었다 해요. 그렇게 며칠간 시어머니라는 자리를 이용한 갑질 무전취식이 계속되었는데 얼마 뒤엔 시어머니가 동네 지인분들을 여럿 이끌고 카페에 또 찾아왔다고 합니다. 유명한 곳에서 직접 떼와서 팔던 케이크들부터 해서 한 사람 앞에 음료수 하나씩 주문도 엄청 많이 했었다고 하더라고요. 동생은 그동안 자기가 시어머니한테 공짜로 드린 게 있으니 매상 좀 올려주려고 손님들 데리고 오셨구나 싶어서 좋았대요. 그런데 막상 계산할 때 되니 시어머니가 가족끼리 돈을 받을 거냐며 배째라는 식으로 나왔답니다. 그때 찍힌 것만 10만 원 가까이 나왔는데 시어머니가 제 동생한테 이번에 자기 체면 한번 살려주면 이 사람들이 다 나중에 손님으로 돌아오는 거 아니겠냐는 식으로 말을 꺼냈대요.
여기서 돈을 받으면 동네 사람들 앞에서 당신 망신사를 주는 거라고 나오는데 동생은 그때 또 제 생각해서 한 번만 더 참자고 생각을 했고 대신에 다음번부터는 더 이상 공짜는 없다, 계산을 꼭 하셔야 한다 몇 번이고 강조를 했다고 합니다. 시어머니는 사돈처녀가 언니랑은 다르게 융통성이 있고 경우가 바르다며 좋아라 하셨고 동생 말에도 몇 번이고 알겠다고 동네 장사는 원래 이렇게 하는 거 아니겠냐며 벌써 단골이 10명이나 생긴 거나 마찬가지라고 너스레까지 떨었답니다. 여기까지만 들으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 상황이었고 동생도 좋은 게 좋은 거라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진짜 문제는 그날 이후에 터져버리고 말았던 거예요. 시어머니가 중간에 무슨 말을 어떻게 해서 그렇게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그날 시어머니가 데려온 동네 분들까지 그날부터 매일같이 가게에 찾아와 당연한 듯이 공짜로 달라고 요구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동생은 그때 한 번만 해드렸던 거라 단호하게 공짜로 해달라는 동네 사람들 뻔뻔한 요구를 거절했는데 그 동네 분들이 말이 다르지 않냐며 그 자리에 시어머니를 끌고 와서는 일을 더 크게 만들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시어머니는 동생한테 또 당신 체면 이야기를 하면서 이러면 자기가 중간에서 뭐가 되냐며 이 사람들이 앞으로 데려올 손님들을 생각해보라는 뻔뻔한 소리를 해왔고 동생도 이제 더 이상은 안 되겠다 싶어서 이제 공짜로 드리는 거 더는 못한다고 강하게 나갔다고 해요. 시어머니는 지인들과 입을 모아서 제 동생에게 동네 장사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준다고 본때를 보여준다며 벼르고 돌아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날 이후로 고의적인 영업방해를 시작했다고 해요. 시간 될 때마다 5명이면 5명, 10명이면 10명 떼를 지어 우르르 가게로 쳐들어와서는 음료 한 잔 시켜놓고 가게 자리 차지하고 앉아서 오는 손님들 앉을 자리도 없게 만들지를 않나. 동네에 동생 가게 위생 상태가 어떻다 저떻다며 있지도 않은 헛소문을 내지를 않나. 아주 진상짓도 그런 진상짓이 없었답니다. 동생이 카페에서 일한 경력만 아르바이트 포함해서 10년이 넘는데 그 정도 진상들은 봤던 적이 없다고 할 정도였어요. 결국 동생이 버티다 못해 항복을 하게 되었고 그 이후로부터 시어머니를 위시한 그 동네 분들이 틈날 때마다 와서 돈 한 푼 안 내고 가는 상황인데 하루에도 몇 번씩 오는 그 사람들 때문에 이제 더는 못 버티겠다고 저한테 연락을 해왔던 거예요. 그 말을 들으니 아주 피가 거꾸로 솟더라고요. 저한테 시집살이 그렇게 시켰던 걸로 모자라 이제는 저를 볼모로 잡고 제 가족한테까지 피해를 끼치고 있으니 솔직히 제 시어머니고 제 남편의 어머니라지만 저게 사람인가 싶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로 회사의 사정설명에 반차 써버리고 동생 카페로 갔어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동생이 장부를 따로 만들어 놓긴 했는데 근 3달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시어머니와 그 일행들이 공짜로 헤쳐먹은 게 무려 200만 원에 달했습니다. 그 장부 들고 곧바로 시댁으로 찾아가 다 뒤집어 엎어놓으려고 했는데 시댁까지 갈 필요도 없었어요.
시어머니가 또 공짜 커피 얻어 마시겠다고 그 동네 분들이랑 가게로 찾아오더라고요. 시어머니는 제 얼굴을 보고 조금 당황한 표정을 지으셨다가 이내 제가 와 있는 걸 보고 상황 파악이 된 건지 나중에 오자며 같이 온 일행들 데리고 카페를 나가려고 하길래 제가 문 앞으로 뛰어가서 못 나가게 막고 갈 땐 가더라도 그동안 내 동생한테 떼먹은 돈은 계산하고 가시라고 했습니다. 솔직히 그땐 너무 열이 받아 있었던지라 시어머니고 뭐고 눈에 보이는 것도 없었어요. 시어머니는 대번에 며느리가 시어머니도 몰라보고 뭐하는 짓이냐며 언성을 높였습니다. 가게 밖으로 억지로 나가려는 시어머니랑 못 나가게 막으려는 저, 이렇게 해서 결국 몸싸움까지 일어나게 되었고요. 동생 업장에 피해가 갈 수도 있다는 건 그땐 생각도 못했어요. 아무튼 그렇게 가게 앞에서 고성이 오가고 난리통이 돼버리니 동네 사람들 너도나도 할 것 없이 모여들더니 싸움 구경을 하기 시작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모여들기 시작하니 그때서야 저도 아차 싶었어요. 괜히 저까지 나서서 동생 가게에 피해 끼치는 게 아닌가 싶었기 때문이었죠. 누가 신고했는지 경찰까지 오더라고요. 그래도 경찰분들이 상황 정리를 잘해주신 덕분에 더 이상 고성이 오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상황 설명을 하면서 저희 시어머니가 제 동생 가게에서 상습적으로 무전취식을 해와서 그 돈을 받아내기 위해 제가 왔다는 사실을 말했어요. 경찰분들이 어떻게 좋게 좋게 중재를 하려고 하더라고요. 누가 봐도 명백히 시어머니와 그 일행분들 잘못이었다 보니 시어머니한테 아무리 가족이라도 돈을 안 내고 드시면 어떡하냐 계산을 하시라 한마디 해주더라고요. 그 와중에 여태껏 안 내고 먹은 돈이 200만 원이라는 소리를 듣고는 경찰분들도 헉하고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아무튼 혼자 그렇게 드신 것도 아니고 여기 있는 분들이 다 돈 안 내고 드셨다 하니 조금씩 모으면 200만 원도 그렇게 큰 돈 아니겠냐. 장사하는 가게가 여기만 있는 것도 아니고 괜히 영업방해로 신고까지 당하면 일만 더 커진다. 그렇게 시어머니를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저희 시어머니 경찰분들 말에는 눈 하나 깜짝 않고 가족끼리 돈을 받는 게 말이나 되냐. 그리고 그깟 커피 몇 잔 마신 게 어떻게 200만 원이나 되고 그걸 어떻게 믿냐 고래고래 소리를 질러댔어요. 그러더니 이제 보니 시엠이 돈을 어떻게든 지 친정에 빼돌리려고 제가 개수작을 부리고 있는 거라며 그렇게 가족들한테 돈 퍼주고 싶으면 네 돈으로 내줘라 하면서 그 책임을 저한테 떠넘기더라고요. 뻔뻔하게 나오는 시어머니 앞에 저도 결국 초강수를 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면 법대로 하면 되겠다고 시어머니를 고소하겠다고 했어요. 제가 법을 잘 아는 건 아니지만 언젠가 무전취식범은 고소가 가능하다는 뉴스를 봤던 것 같아서 꺼낸 말이었죠. 시어머니는 거기다 대고 친족 상도례라고 들어는 봤냐며 며느리인 제가 시어머니를 어떻게 고소할 거냐고 배째라 나오시더군요.
제가 어머님이 제 가게에서 무전취식한 것도 아니고 내 동생 가게에서 무전취식을 한 건데 왜 내가 고소를 한다고 생각하시느냐 한마디 했죠. 고소는 내 동생이 하면 되는 거 아니겠냐 하니 경찰분들이 좋게 좋게 넘어가자고 할 때도 목소리만 더 커지던 시어머니 목소리가 줄어들더라고요. 결국엔 법이 무섭긴 무서웠는지 시어머니가 꼬리를 내리기 시작했는데 마지막엔 또 동네 장사 이야기를 꺼내더군요. 동네 사람들 다 들으라는 식으로 아주 며느리가 시댁 알기를 우습게 알고 시어머니를 무시하는 꼴 좀 보라고 고래고래 소리를 치면서 제 동생 가게 이름을 외치더라고요. 돈에 미쳐서 시어른도 몰라보는 싸가지 없는 가게는 가지도 말고 팔아주지도 말라면서 당신 이름 석자를 걸고 제 동생 가게를 망하게 만들 거라는 소리를 서슴지 않고 하셨어요. 저도 뭐 1년 가까이 살긴 했지만 이사를 나갔으니 동네 사람하고는 거리가 멀었고 동생은 가게만 여기에 있다 뿐이지 또 한 동네 사람은 아니다 보니 동네 터줏대감인 시어머니와 그 일행들이 싸움 구경한다고 몰려있던 사람들한테 꺼낸 발언이 솔직히 무섭게 들리긴 했습니다. 그런데 저희 그런 예상과는 전혀 다른 일이 일어났어요. 싸움 구경을 하던 동네 주민분들이 시어머니한테 이게 뭐 하는 짓이냐며 빨리 떼먹은 돈이나 입금해주고 잘못했다 사과하라는 식으로 야유를 보내기 시작한 거였어요. 사람 그렇게 안 봤는데 가족들끼리 커피 한 잔을 더 팔아줘도 모자랄 상황에 어디 자식 같은 어린애들 돈을 떼먹는 게 말이나 되냐며 하나같이 입을 모아 시어머니와 그 일행들 욕을 하기 시작했는데 아직 정의는 살아있구나 싶었네요. 동네 사람들에 다 시어머니 아는 분들이 많으니 당연히 그쪽 편을 들 거라 생각했는데 예상외로 저희 편을 들어줬으니 말이에요. 결국 구경하던 사람들까지 저희 편을 들어주면서 시어머니는 어떻게 이 싸움을 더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상황이 보이질 않았는지 고소한다는 말에도 큰 소리 치던 분이 결국 그동안 공짜로 뜯어먹은 돈을 그 자리에서 전부 계산하셨어요. 계산하면서도 시어머니 표정이 어디 한번 두고 보자는 억울한 표정을 하고 있었네요. 동생은 정신적인 소모가 너무 컸는지 한동안 가게를 못 열겠다며 친정에서 며칠 쉬다 온다고 들어갔고 결국 그것 때문에 친정에서도 이 상황을 다 알게 된 거예요. 남편한테 시어머니랑 한판 하고 온 이야기를 했는데 남편이 그 길로 친정으로 달려가서 대신 무릎 꿇고 죄송하다 사과하고 난리도 아니었네요. 동생 가게에 그 어떤 피해라도 생긴다면 자기가 다 책임지겠다고 하는데 친정 부모님은 자네가 한 것도 아닌데 왜 자네가 책임을 진다고 하냐며 시댁을 향한 불편한 감정을 숨기지 않으셨어요. 이때 정말 이혼 이야기까지 나오고 난리도 아니었는데 얼마 안 있어서 시아버지가 저희 친정까지 찾아왔습니다. 이거 싸움이 더 커지는 건가? 솔직히 엄청 걱정했는데 시아버지도 오셔서는 친정 부모님께 정말 패 끼쳐서 죄송하다고 사과를 해오셨어요. 그날 싸움 구경하던 사람들 중에 시아버지 아는 분도 몇 계셨나 봐요.
시아버지는 여태 이 상황을 모르고 계셨던 것이었고, 심지어 저랑 남편이 계획보다 일찍 집을 팔아버리고 이사를 가게 된 상황 또한 시어머니 때문이었다는 걸 그날 처음 알게 되신 거죠. 그래서 저희 친정까지 찾아와서 진심 어린 사과를 하셨던 거고요. 시어머니처럼 막무가내로 나오면 어쩌나 싶었는데 집안일에 크게 관심이 없었을 뿐이지 아버님은 다행히도 염치가 뭔지 알고 계시는 분이셔서 다행이었네요. 덕분에 친정 부모님도 어느 정도 화가 풀리셨고 일이 잘 해결됐어요. 시아버지께서 만약에 이번 일로 가게에 피해가 가서 동네에서 장사를 못할 정도의 상황이 온다면 새로 가게 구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 일체를 전부 대겠다. 그리고 시어머니며 그 지인들이며 절대 동생 가게 근처에 얼씬도 못하게 하겠다. 그런 약속을 하시고 시댁으로 돌아가셨습니다. 동생은 그래도 처음 창업한 가게고 인테리어 전반적인 것부터 자기 손이 안 들어간 게 없는데 더 장사를 해보고 싶다고 말했어요. 동생도 상황이 이렇게 돼버린 건 어쩔 수 없지만 어쨌든 떼인 돈도 다 받았고 문제될 게 없다고 저희 시어머니를 용서했고 말이죠. 지금 동생네 카페는 장사가 엄청 잘 돼요. 오히려 그때 그 싸움이 전화위복이 되었다고 해야 할까요? 동네 분들도 오셔서는 이 동네 사람들이 외지인 배척하고 그러는 사람들 절대 아니라고 하면서 대신 사과하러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동생이 만든 커피 좋아하는 단골들이 생겨나고 그러면서 내년쯤에는 가게도 확장할 계획을 세우고 있다네요. 일이 잘 해결됐다고 해서 이미 엎어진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다시 돌릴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시아버지는 명절이고 뭐고 챙기지 말고 마음 풀릴 때까지 시댁 안 보고 살아도 된다. 저랑 남편 둘이 행복하게 잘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겠냐며 저희 좋은 대로 살라고 하신 덕분에 시댁과는 아직도 거리를 두고 지내고 있기는 합니다. 언젠간 그때 그런 일이 있었지 하면서 웃으며 넘길 날이 올란지 싶긴 하지만 일단 지금은 다른 생각 않고 시아버지 바램대로 저랑 남편이 행복하게 잘 살 방법 찾는 데부터 집중해 보려고요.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당장은 만족스러운 결혼 생활하고 잘 살고 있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